안녕하십니까. 하노이 살다가 잠시 대한민국 온 박상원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팔월 십삼 일 화요일, 오늘은 강원도 원주 금대리 계곡에 한번 왔습니다. 내가 원하는 거는 이런 거야. 이런 거. 음, 자, 조용하게. 음. 아침에 병원 갔다 왔어요. 병원에서 내시경, 저, 대장 내시경하고 아무 문제 없는 거 보고 기분 좋게 밥 먹고 바람을 쐬러 와이프랑 커피를 사갖고 왔습니다. 여기 금대리, 금대리. 여러분, 여기 금대리, 여러분, 여기 금대리입니다. 여러분, 금대리 계곡이 잘 나오게 찍어주세요. 계곡 많이 흔들리면 안 돼요. 그, 그대로 예, 나오게끔. 여러분, 여기 금대리. 아, 물이 너무 시원하다. 물이 너무 시원해. 여러분, 물이 너무 시원하다. 이것이 강원도. 와우. 아. 와. 여러분, 너무 행복합니다. 오늘 대한민국에 온 이 일차인데 어제도 병원 하루 종일 하루 종일 병원 다녔어요. 어제도. 오늘도 병원 갔고 이제 오늘 끝났어. 네, 그렇습니다. 감사한 시간입니다. 감사한 시간. 대한민국 원주 여기에서 하루를 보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이거 금대리 계곡을 보고 있습니다. 쫙 계곡이 있는데 그나마 길 옆에 있는 거 잠깐 찍는 거예요. 아니, 끝내준다, 끝내줘. 응. 여러분.